안녕하세요. 저는 케이씨엘 노홍래 연구원입니다. 케이씨엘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은 공인시험인증기관으로 주로 생활용품, 그리고 배터리, 건설재료, 모빌리티 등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강원도 인제 모빌리티 센터는 이천이십 년부터 특수목적형 자동차 및 이모빌리티 분야의 연구사업 및 시험기관으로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씨엠에스의 대형 오축 가공기와 지에프의 금속 오축 가공기를 활용하여 도내 기업의 수요에 따른 제품 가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제 사업장은 창립 후 단기간에 고사양 오축 장비를 운영하여 강원 도내 기업의 수요를 충족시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짧은 기간에 오축 장비를 운영하는 데 무리가 있었고 오랜 고민 끝에 시마트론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네, Cimatron 오축캠 구매 후에 기본 운영 교육 이수를 받았고 다른 캠과 다르게 시마트론은 오축 장비의 운영, 그리고 공구의 선택, 가공 조건, 지그의 설계, 그리고 오축캠 소프트웨어를 포함한 현장에서 필요한 오축 전문 기술 컨설팅까지 지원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업체에서 요청한 오축 가공품을 빠르고 정확하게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오축 가공이 초보 수준이었지만 현재는 색상을 통한 가공 영역 인식, 그리고 가공 공정의 표준화를 통해서 형상이 다른 어떤 제품도 손쉽게 프로그래밍과 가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네, 정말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주변 사람들에도 어, Cimatron 캠은 정말 사용하기 쉽고 그 사용자 편의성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있습니다.